여러분 안녕하세요. Story TELLER 크리스입니다. 1986년 뉴베리 메달 winner Sarah Plain and Tall 그리고 이어지는 네 권의 시리즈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이야기 More Perfect than the Moon입니다. 이제 저널을 쓰는 사람은 케이시입니다. 그런데 언니 오빠와는 달리 케이시는 자신이 보고 느낀 것과 함께 상상한 이야기를 씁니다. 케이시는 저널에 쓸 이야기거리들을 만들기 위해서 식구들을 유심히 살피고 농장과 대평원의 모습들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엄마가 자주 피곤해하고 점점 몸이 커지는 게 걱정이 되네요. 괜찮을 거라고 얘기하는 케일럽도 사실은 엄마가 걱정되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케이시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쓰러지고 읍내 병원으로 가는데 불길한 생각이 듭니다. 그때 저널에 써진 바램과 꿈들이 어떤 것은 이루어질 수도 있다는 아빠의 말이 생각이 나고, 그래서 엄마는 전혀 아프지 않고 돌아올 때 작은 선물, 완벽한 선물, More Perfect than the Moon을 가져다 줄 거라고 적습니다. 그런데 돌아온 엄마에게 선물이 있느냐고 물어보지만 뜬금없이 아기가 태어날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케이시는 아기는 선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태어날 아기랑은 얘기도 안 하고 놀아주지도 않고 아예 쳐다도 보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다짐을 합니다. 그리고 점점 힘들어하는 엄마를 걱정해서 잠도 안 자고 몰래 지켜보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엄마를 힘들게 하는 아기가 terrible baby로 느껴집니다. 엄마는 무슨 일이 있으면 제일 먼저 알려주겠다고 얘기하면서 안심을 시키는데, 그리고 마침 아빠와 케일럽이 읍내에 간 동안 산통을 느낀 세러는 케이시에게 제일 먼저 이야기하면서 이웃인 매기에게 알릴 것을 부탁하고, 할아버지가 말을 타고 가신 동안 엄마에게 저널을 읽어주면서 그 옆을 지킵니다. 그렇게 낳은 아기, 엄마는 케이시가 얘기하는 terrible baby를 와서 보라고 합니다. 케이시가 머뭇머뭇 다가가 아기를 보고 있는데 아빠와 케일럽이 돌아오고, 케일럽은 케이시를 위해 perfect gift를 사왔다고 얘기하지만 케이시는 No, the perfect gift is here. He is a terrible baby, but he's more perfect than the moon 이라고 합니다.
More Perfect than the Moon에서는 Cassie의 호기심과 상상력으로 쓴 저널의 내용들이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Cassie를 북돋아주는 장면들, 가족이 서로서로를 걱정하고 위하는 모습들, 이렇게 화목하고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제 시리즈의 마지막으로 Grandfather's Dance가 남았습니다. 코로나19 집단 감염 소식이 잦아지질 않아서 불안한 상황입니다. 생활 방역수칙 준수하시고 많이 웃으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크리스텔러.